왜 가는 거야 도대체 출장을?
어, 여기 있다.
출발을?
있다. 내려. 천오백십구. 천사백십팔. 내려. 가고 있다.
나이스다 이거. Blood Moon.
나이스. 싸, 싸우려고 그런다, 이거.
Overcharge?
오버차지. 바로.
내렸어.
오버차지?
오버차지, 오버차지?
어, 해야 돼.
얘가 힐러, 얘가 healer. Great Nature다. 둘밖에 없나 보다.
나 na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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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있어.
어.
나, 나 삼 초 삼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응, 얘기해.
나이스.
어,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어 때리지 말고.
어, 그레이트 네이처.
나 나 나 나, 나, 네이처.
누가 먼저 버, 누가 먼저 죽는 싸움이다.
어 쫓아가고. 나 이 초 일 초. 안 때린다 안 때린다 안 때, 안 때려 안 때려.
아, 때리면 안 돼.
지금. 오케이.
아이,
피켓 뱉어.
더, 나 도와줘.
아이템 다 먹었어.
어
<laughs> 나 도와줘. <laughs> 아, 죽어.
어.
도망간다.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와, 씨, 아프다.
붙어.
야, 나 이 초, 일 초, 지금. 오케이, 자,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야, 먹어, 너 아이템 먹어. 나 아이템 나눠 먹을게.
나이스. 백만 원.
야, 집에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야, 어, 다 먹었어?
<laughs>
좋았어요. 아, 야, 말 터져가지고 얘네들이 싸우기 시작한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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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좋았어.
다 보드.
둘이서, 둘이서 이거 하고 있었나 봐. 그거.
음,
맞아.
하고 내려온 건가?
음.
음, 그런 거야.